이거 뉴스에서 봤다. 안 된다. 내일 택배. 아말기다. 오. 근데 올해 제가 꼭 사야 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차를 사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차 쇼핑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 아이오닉 5입니다. 제가 곧 죽어도 전기차, 내연기관차는 타고 싶지 않다 라고 마음을 굳게 먹고 약간의 후회를 했어요. 왜냐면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이오닉 5를 살 수 있는 돈이면 제네시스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예?
누나, 보리차는 5,000원이다. 5,000원.
사실 이미 결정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아이오닉이랑 쉐보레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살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제일 저렴한 전기차 2종이에요. 진심. 볼트는 풀 옵션을 해도 5천만 원 안쪽이거든요. 그리고 전기차가 8,500만 원의 가격이 이상이 나가면 보조금을 못 받는데요. 보조금을 되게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전기차의 장점이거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볼트? 근데 볼트의 단점, 색깔이 이거밖에 없다. 아이오닉의 이 아찔한 컬러. 근데 아이오닉 단점, 너무 택시 같다. 택시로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냥 택시같이 보인다. 볼트의 단점, 길거리에 없다. 길거리에 없다는 건 그 이유가 있겠죠? 근데 충전 속도가 되게 느리대요, 쉐보레가. 그냥 완충을 하려면 막 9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집에 충전구가 없으면 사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거 빨간색 이쁘더라. 그 차 알아요? 이거 레드 컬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옛날 레드, 마티즈 레드? <gasps> 역시 가솔린이라 경차값이구나. 경형이니 경차 맞네. 이거를 보고 나면 진짜 피눈물이 나는 거예요. 내연기관 차들 가격 보고 이 전기차들 <laughs> 가격 보면은 <laughs> 너무 비싸요. 하지만 전기차를 사고 싶습니다. 친환경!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고민을 했는데 아직까지 고민 중이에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보고 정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롱차, 녹차, 보이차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롱차 go go. 보이차는요? 겨울이니까 유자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우롱 버블티를 마셨는데 맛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왓차? <laughs> 왓차 내가 사랑하지. 폭스바겐? 아, 그거 봤는데 근데 이따구로 나오는 거 봐서는 우리나라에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못생겼잖아요. 티구안이 훨씬 이쁘네. 아, 역시 폭스바겐은 <laughs> 티구안이지. <laughs> 길거리에서 보면은 헉? 저 차 뭐야? 이러고 보면 티구안이야. 아, 아이오닉, 티구안 보다가 아이오닉 보니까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이게 뭐야?
조용하지 못할까?
싸늘하다.
근데 진짜 웃긴 게 쉐보레를 제가 상담을 갔잖아요. 쉐보레는 사장님이 되게 쿨했거든요. 팔리든 말든 살 사람은 사고 안 살 사람은 안 사고 약간 그런 마인드? 그런 게 느껴져서 차 설명도 막 제대로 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너무 좋대. 자기는 막 가족여행 가면은 무조건 볼트를 타고 간대. 미래는 제가 생각하기엔 미래는 전기차입니다. 이러면서 설명을 되게 쿨하게 해주셨는데 내부 디자인이 내연기관 차들이랑 다를 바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뭐야 미래차를 기대했는데 그냥 엔진만 전기네? 그리고 생각을 하고 아이오닉을 딱 시승을 했는데 아이오닉 내부가 완전 미래. 아무튼 여기가 이렇게 길게다가 다 화면이고 그리고 이 부분은 자석이래요. 그래서 핸드폰을 그냥 붙여놓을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되게 막 우와 장난감 같다. 약간 장난감 같은 거야. 그리고 이 개 쓸데없는 사이드 미러. 현대 직원분도 비추천하셨거든요. 그리고 고장나면 돈이 몇 배로 깨진대요. 저거는 굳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놀랍게도 두 차 다 계약을 했어요. 이미 계약을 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취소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laughs> 작년에 계약했어요. 작년에. 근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아 그래 아이오닉이 1,000만 원이나 더 비싼 건 좀 오바지 이러고 볼트 이거 지원금 받으면은 그 3천만 원대로 출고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역시 가성비 볼트로 가자 이랬는데 갑자기 어제 또 아이오닉이 다시.
저한테 힘을 주세요. 엄마.
그리고 뭔가 볼트를 사면 계속 후회할 것 같은 거야. 이 아이오닉의 멋진 내부 디자인이 계속 생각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또 사면은 막 여기저기 부딪히고 기스나면은 아 이렇게 차 막 굴릴 거 알면 그냥 볼트 살 걸 이러고 후회할 것 같고 막. 그리고 아이오닉 샀다가 길 가는 사람들이 아 택시 아니구나 이럴까 봐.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야홍정님 밥때까지 좀해 비다리요.
어떡하면 좋아! 그래 제가 볼트는 화이트로 계약을 했고 아이오닉은 <laughs> 사이버 그레이. 진짜 애매하죠. 제가 애매한 것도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웃긴 게 여러분 진짜 국산차들 옵션을 나눠 놓은 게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쉐보레에서는 옵션 추가할 게 한 얼마 없었거든요. 이거 후미경 알아요? 후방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놓은 그 후미경 있잖아요. 그거를 디지털 화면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전기차들은. 근데 쉐보레는 그거를 그냥 뭐 기본 옵션 하나만 하면은 그걸 그냥 자동으로 넣어주는데 아이오닉은 그걸 추가하려면 이걸 또 추가해야 되고 그걸 추가해야지만 이걸 또 추가해서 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것저것 추가하다 보면 진짜 6천만 원 돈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들으면서 때려쳐! 이럴 뻔했어.
브이로그 기다릴게요.
옛날에 제가 기아 모닝 계약했을 때 이게 진짜 웃긴 게 거기 팜플렛 그런 데서는 엄청 저렴하게 막 900만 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가자! 이러고 갔는데 수동 스틱 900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laughs> 자동. 그래가지고 그 엄마랑 저랑 그거 보고 욕 엄청 했어. 기아 모닝 타는데 이거 누가 하고 있어. 아, 노간지.
제가 수동 스틱 모닝 몰고 다녔는데.
안 물어봤거든요? 아, 진짜. 코나도 이쁘던데 저는. 근데 이번에 코나가 새 모델이 나왔대요. 근데 좀 무섭게 생긴 로보캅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저 이 디자인은 잘 모르겠어. 근데 너무 영혼이 없어 보이지 않아요, 자동차가? 원래 자동차는 눈이 동글동글해야지 귀여운 건데. 얘 봐, 얘 봐. 쌍꺼풀 라인 짙은 거 봐요, 모닝. 얼마나 잘생겼어. 근데 얘는 너무, 너무 감정이 없어 보여. 메말라 보여.
상식에 사로잡히지 마.
그죠? 그리고 그거 막 인스타그램 돋보기에서 자동차 몇 개 검색했더니 알고리즘이 막 벤츠 이런 거 추천해주고, 근데 아이오닉을 검색했지 벤츠를 검색하지 않았는데 막 새끈 빼끈한 차들을 그 알고리즘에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벤츠 이렇게 막 타는 모습 보는데 와, 이렇게 막 화면에서 이걸 누르고 있으면은 문이 막 자동으로 열려.
근데 뭘 사도 후회할 것 같으면 리셋하고 처음부터 다시 고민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막 이렇게 하면 문이 막 닫혀.
하이브리드.
이게 차? 근데 제가 아이오닉 5 차량을 택시로 타본 적이 있는데 그때 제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 왜냐면은 운전면허 학원에서 기능시험을 떨어지고 도저히 버스를 탈 수가 없는 거야. 너무 기분이 나빠서. 택시 불러! 이러고 택시 불러서 아이오닉을 탔거든요. 근데 뒷자리에 탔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막 후미경이 다 디지털 화면이고 막 앞에 막 기사님 화면이 막 이렇게 보이는데 지도가 막 이만해가지고 막 이러고 가는데 막 차가 조용해. 그래서 오, 오, 이러고 멀미가 오지더라고요. 뒷자리에 앉았는데 그냥 으, 으 이러면서. 제가 이제 사실 내년부터는 서울권을 벗어날 예정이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차 오너가 될 겁니다. 어디로 갈지는 <laughs> 비밀! 비밀 데스! 근데 웃긴 게 진짜 경기도 뭐 서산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서울 올 때는 차 안 끌고 오시더라고요. 서울에서 운전하고 싶지 않대. 근데 공감해요. 우리 오마니는 잘 타고 다니십니다. 서울에서. 그러고 항상 욕을 하시죠. 강남에 갈 때. 다시 나나! 비빌에 자주 태워다 주시거든요. 그러면 아 짜증나! 이러고.
안 해요.
솔직히 바이크 있으면은 진짜 강남권 쌉 가능인데.
와리가리 해가지고 가는 거 얼마나 개꿀인데. 서울까지 왕복 3시간 무조건 적응? 아, 그거는 뭐 <laughs> 아, 누가 몰라? 나도 <laughs> 의왕에 있는 대학교 나왔어. 어? 오토바이 안 돼요. 너무 위험해? 그건 <laughs> 대퇴골한테 말해. 어? 부러졌다가 붙였다가 부러졌다가 붙였다가. 어?
진정하세요.
저는 근데 킥보드를 타고도 팔이 금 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dangerous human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다가 아 이러고 팔이 안 움직여. 팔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들려야 되잖아요. 근데 팔이 안 들려 이러고 병원에 갔더니 금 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경험 어렸을 때 다들 해보셨죠?
아니요.
이분은 햄카페를 좀 볼까요? 개 공포썰 될 뻔했다가 개 황당썰로 드리프트한 사연. <gasps> 진짜 무섭다. 택배가 왔어요. 시킨 게 없는데 하면서 일단 들고 들어왔는데 제 이름 앞 두 글자 주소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별 의식 없이 가위 들었다가 싸! 한 거예요. 보니까 번호가 다른 거예요. 오, 위험한 거 아니야. 뉴스를 너무 많이 보셨다. 오마니 아바이 식사하시는데 진짜 개 난리 난리 피우면서 이거 뉴스에서 봤다. <laughs> 안 된다. <laughs> 내일 택배 위에 전화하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할 기다. 오, 오바썸바 <laughs> 춤 다 췄더니 어마이 아바이도 같이 놀라시고 또 엄청 대견해 하셨거든요. 그리고 혹시 몰라 동생한테도 연락했는데요. 동생 동기 전자담배 케이스였대요. 근데 저도 얼마 전에 택배를 하나 받았는데 분명히 제 이름으로 왔고 저한테 문자도 왔어요. 택배가 왔다. 근데 컬리에서 왔어요. 근데 내가 안 시켰고 누가 시킨지를 몰라요. 아직도. <laughs>